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팔일 KB국민은행 뉴스입니다. 에너지 사용이 사상 최대로 급증하면서 케이비국민은행은 실내 온도를 이십 도 이하로 유지하는 등 에너지 절약에 적극 동참하고 있는데요. 추운 날씨에 불편함 없으시도록 고객님을 더욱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오늘 첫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지난주에 락스타존 일, 이 호점이 숙명여대와 이화여대에 개점했는데요. 이번 주에는 어제 스물네 개 점포가 문을 열었습니다. 어제 하루 동안 개점한 락스타존은 한양대 사자존과 숭실대 백마존, 수원대 천마존 등 총 스물네 개 점포입니다. 어제 개점식에는 어윤대 회장, 이명록 사장, 민병덕 은행장 등 경영진과 각 대학의 총장, 부총장, 학생회장 등 관계자들이 다수 참석해 락스타존 개점을 축하했습니다. 락스타존은 금융산업의 빠른 변화와 신세대의 니즈를 반영한 대학생 전용 공간으로 은행 업무는 물론 세미나룸, 미니카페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젊은 고객의 눈높이에 맞춘 마케팅 전략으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연세대 독수리존과 부산대 효원존 개점은 각각 다음 달 십사일과 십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한편 대중교통, 통신요금 할인을 비롯해 영화, 커피, 놀이공원, 패밀리 레스토랑 등에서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락스타 체크카드 발급이 어제부터 시행됐고 락스타 은행을 즐겨라 유스 전용 웹페이지가 완성돼 어제부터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이 어제 신용보증재단 중앙회와 소기업 소상공인 금융지원을 위한 업무 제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케이비국민은행은 소기업 소상공인 등 자영업자의 자금난 해소를 위해 신용보증재단 중앙회에 삼백억 원을 특별 출연하기로 하고 신용보증재단 중앙회는 이를 재원으로 신용보증서를 발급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은 이를 통해 찾아가는 대출 서비스 제공은 물론 대출금리 할인, 신용보증 신청 서류 접수 대행 등 고객 편의를 높일 수 있는 다양한 방안을 마련함으로써 소상공인 지원 확대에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이 설날을 맞이해 무료 귀성 귀경버스를 운행하고 이동점포인 케이비모바일스타를 운영합니다. 무료 귀성 귀경버스 운행은 부산과 대구, 광주, 대전 등 전국 스물한 개 주요 도시에 왕복 노선 기준 총 팔십 대의 무료 버스를 운행하는 것으로 이번이 십팔 회째입니다. 귀향편은 이월 일일 오후 두 시부터 서울 용산전자상가 관광버스 터미널에서 출발하고 귀경편은 이월 오일 오전 열 시부터 각 도착지에서 출발합니다. 또한 케이비모바일스타는 이월 일일과 이일 서울역 광장과 기흥휴게소 경부고속도로 하행선에서 운영하며 신권 교환, 자동화 기기 운영 등을 통해 고객의 금융거래 편의성을 높이고 엘이디 홍보판을 이용해 케이비국민은행 홍보를 담당하게 됩니다.
이제 며칠 후면 민족 최대의 명절 설인데요. 지루하게 이어지던 한파도 연휴 기간에는 주춤할 거라고 합니다. 가족과 함께 넉넉하고 훈훈한 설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KB국민은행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